뭐지? 한번 해볼게요. 음식 친구들이 결승전에 달려가는 동안 나쁜 브로콜리가 함정을 발동시킵니다. 아니, 잠깐만. 마우스 감도가 꽤 빠른 것 같아요. 어머. 처음부터 다시 하나봐. 이, 뭐. 아, 아! <laughs> 찌그러지는 거 되게 웃기다. 점프! 아, 밟지 마. 이씨. 하지 마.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이러면 못 들어가. 같이 못 들어가. 어? 폴가이즈랑 진짜 똑같아, 맵이. 그 왕관은 뭐야? 뭐야, 이거? 어? 이렇게 되네. 오, 쉽게 쉽게 들어가네요. 이걸 때리는 거야? 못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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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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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잠깐만. 아, 오, 오, 살고 있어. 살았어, 살았어. 으, 아. 오, 뭐야. 예. 오면 때리라는 거야? 아. 다시 해볼게요. 우와, 찌그러진다. 아? 뭔데 이거? 나 이거 몰랐어. 저걸 그냥 가시네.
<laughs> 귀여워. <laughs> 오, 나 이제 적응됐어. 아, 야, 야, 야. 이 오이 잡는 거 보소. 뭐야, 오, 나 여기까지 왔어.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잠깐. 에, 됐다. 도착. 또 뭐가 있을 것 같아. 으, 으, 자. 안 돼, 뭐. 어허, 참. 뭐야. 나 어떻게 피했냐? 나름 괜찮은데? 재밌는데? 브로콜리 되는 거는 랜덤인가 봐요, 랜덤. 어디 뚫리는 거냐? 아, 에, 오이, 씨. <laughs> 오, 오, 오? 아, 뭔가 내려올 것 같은데? 오, 역시나? 역시 내 느낌은 틀리지 않았어. 으, 하자. 하자, 하자, 안 돼. 아.
이것도 터지는 거 아니야? 오, 깜짝아. 아우, 깜짝 놀래. 오, 나 뭐야, 이거 뭔데? 아. 아! 오, 예. 누르겠지? 어? 그냥 쏙 들어가 봤네. 으. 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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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예, 이제 좀 적응됐어. 오, 오, 오. 조작감이 좀 그러긴 하네. 아니! 와, 이거 너무하다. 근데 해보니까 폴가이즈 없으신 분들은 이것도 나쁘지 않다. 무료도 나쁘지 않다. 맛보기 해본 결과 무료이기도 하고 폴가이즈랑 비슷해가지고 재미는 있다. 그러면은 브로폴즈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